손맛에 대한 거를 좀 우리 프로님과 대결을 하려고 하거든요.
손맛 대결이요?
네네. 치고 나서 헤드를 보지 않고 내가 친 거를 헤드면에 어느 부위에 맞았는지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.
아, 아, 아이 부담스러운데.
네.
<laughs> 그루브.
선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루브라 그래요. 요 선이 여기 몇 번째 선까지 맞춰주면 완전 더 정확한 거고요.
네. 몇 번째 선부터 맞았는지?
네.
와.
페이스 바깥쪽에 맞았는 거랑 안쪽, 안쪽에 맞았는 부분이랑 뭐 윗부분에 맞았다, 윗부분에 맞았다, 어, 예.
어. 오케이. 어, 뭐 어디 맞았나? 어.
이런 부분을 보지 않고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주시는 겁니다.
프로님 먼저 하세요.
저 먼저 할까요?
네.
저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아, 근데 이게
내기 해야지, 내기. 뭐 내기 있어야지.
아, 뭐 내기 알겠습니다.
일단 첫째 판 커피 내기.
삼 판 이 승. 삼 판 이 승 됩니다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네. 아, 잠깐만, 공이 어딨어?
아,
다시.
여기, 여기.
<laughs> 일단 쳐보겠습니다.
어? 잘 맞았는데 이거? 빨리 맞춰.
자, 요거는 <laughs> 바깥쪽이고 약간 바깥쪽이에요.
바깥쪽? toe, toe 쪽이에요. toe 쪽, 바깥쪽.
네, 세 번째 줄 정도에 맞은 것 같아요.
이거 재밌네. 잠깐 가만히 있어.
네.
내가 맞춰도 되죠? 나도 맞춰볼게 한번.
네.
재미로. 완전, 나는 완전 정중앙. 첫 번째, 두 번째 그루브부터 시작해서 동그라미 하나 그려졌을 거야. 정중앙. 완전 센터의 첫 번째 그루브 위에.
네, 정중앙에.
자, 보시죠.
네, 보겠습니다.
이건 나는 거의, 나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야.
<laughs>
바깥쪽 아니야. 이거 봐. 박 중앙이지?
아, 대박.
정중앙이죠?
오, 중앙이에요?
봐봐.
중앙이 완전 정중앙.
아, 나는 바깥쪽 맞은 것 같았는데.
정중앙에 첫 번째 그루브 시작이죠?
이야.
대박. 어떻게,
내가, 내가 이렇게 정확하게 때렸단 말이에요? 나 약, 이게 소리를 듣는 겁니다.
아, 어떻게 알아요, 근데?
소리로 듣고, 아, 이거 지난주에 내가 말, 말씀드렸잖아.
예.
소리로 알 수 있고.
아, 나는 느낌을 약간 땡겨치는 느낌으로 일부러 살짝 땡기는 느낌으로 쳤거든요?
이거
근데 이게 정타로만, 아, 이게,
완전 인정입니다.
인정. 내가 안 쳐도 내가 이, 이긴 거네.
야, 이거, 자, 이제 쳐야 돼.
쳐야 돼?
<laughs>
아니 가운데 어떻게 짝, 짝 맞췄냐?
야, 이거는 두껍게 맞았어.
나 알았어. 두껍죠? 봐봐, 안 봤어 아직. 아직 안 봤어요.
예.
안쪽에 한 세 번째, 네 번째 그루브 쪽부터 시작했어.
안쪽에.
안쪽에, 힐 쪽에. 그리고 안쪽도 한 삼분의 일 지점 안쪽이야. 중앙에서 삼분의 일 지점.
승우버디님 예상은?
저는 세 번째보다 좀 더, 네 번째 정도 소리가 느낌이.
안 봤어.
거의 비슷하네.
따라하는 거야.
저도 안쪽, 아니야.
이거, 이거 먼저, 먼저 물어봤어야 되는데. 와, 나 똑같이 따라한 거야.
안쪽, 안쪽은 아니고, 저도 이거는 가운데일 것 같아요.
가운데?
예.
<laughs> 자, 오픈?
가운데, 아, 예.
오픈?
오픈.
기대된다. 아, 완전 정중앙인데요?
잠깐만.
그죠? 너 가운데잖아.
잠깐, 아니야. 바깥쪽이야.
<laughs> 바깥쪽이야.
<laughs> 나는 완전 틀렸고, 근데 그루브는 한 세 번째 그루브부터 맞긴 했다.
그러네요.
세 번째예요?
어, 그루브 여기서부터 시작했으니까.
야, 여기 그래도, 와, 그래도 프로님이 확실히, 음.
아, 다음에 채 좀 깨끗한 거 갖고 와요. 잘 안 보이잖아.
네, 잘 안 보이긴 해요.
세 번째부터 시작해서, 근데 바깥쪽에 맞았네.
너무,
제가 틀렸네. <laughs> 이게 본인이 맞히기 더 어렵다.
자, 그러니까 일 대 일이네.
어, 본인 훈훈하게 마무리하면 안 되나?
<laughs> 이, 이거는 일 대 일 마지막. <laughs> 아, 마지막 한 번 더.
아, 야, 이거 못 맞히네.
이게 근데 되게 도움이 되는 게요. 이제 특히 저희처럼 이제 날아가, 날아가는 걸 확인을 못할 때는 특히 이런 거를 확인하면서 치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잠깐만. 그럴 것 같은데?
음, 이 타점에 대한 인식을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어, 재밌다.
음, 의도적으로 안쪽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.
<laughs> 생크, 생크 난다, 내가 볼 때. 삑! <laughs> 안쪽 아니야, 이거.
아, 그래?
바깥쪽이야. 아, 살짝 컨닝하려고 그랬더니 내려버렸어.
아, 제가 안, 보, 안 보고 <laughs> 일단은 맞춰볼게요.
안쪽에 맞았나?
이게 자국이 좀 안 났을 것 같은 느낌도 좀 드는데, 음.
아니야, 이게 내가 먼저 얘기해가?
네, 먼저 얘기해봐요.
아, 따라할 것 같아.
아니, 아니야.
형이 먼저 얘기해.
내가 먼저 얘기해.
어, 계속.
아, 약간 저는 이제 센터에서 안쪽으로 그루브 한 세 개, 네, 세 개 정도에 맞은 것 같아요.
어, 그루브 몇 개? 아, 진짜 나도 거긴데. 아, 내가, 내가 아까 딱 얘기한. 나 진짜 따라한 게 아니고 아까 내가 제가 쳤을 때 내가 맞춘다 거기 그, 난 그 자리인데 진짜.
네.
나 거기 같아 진짜.
자, 자, 확인해 보겠습니다.
예. 맞잖아. 아, 세네 개가 아니다. 맞네. 안, 안쪽에 살짝 위고 하나, 둘, 셋, 넷, 한 다섯 개부터 시작했네.
어, 좀 더 많은데요? 네네네네.
아,
아, 안쪽은 맞아. 삼분의 일 지점.
음, 어, 의도적으로 조금 이렇게 안쪽에 맞추려고 처음부터 이제 말을 했기 때문에 어, 제가 <laughs> 조금 더 유리한 느낌이 있었지 않았나.
아니, 이것도 동점인 느낌이니까 마지막으로 최프로님.
<laughs>
마지막으로.
아, 마지막으로 저러니.
아, 나 이거 맞히기가 너무 힘들다.
그러면 제가, 제가 주문해도 될까요?
음. 해봐요. 아, 오케이.
어, 네.
맞춰달라는데 맞춰줄게.
페이스 완전 바깥쪽. 그러니까 거의 끝부분에 세 번째.
음, 오케이. 세 번째.
예, <laughs> 줄.
어? 내가 타이거즈야?
어, 비슷할 것 같아요.
안 된 것 같은데?
근데 내가 먼저 얘기할게요.
이게 본능이야.
바깥쪽은, 바깥쪽은 맞는데 이번에는 진짜 네 번째 줄 맞을 것 같아요.
어. 바깥쪽에 네 번째 줄?
어, 예.
나는 바깥쪽에 두세 번째.
두세 번째?
어.
거의 비슷하네.
음.
근데 그렇게 바깥쪽은 아닌 거야.
나는 바깥쪽 같아요, 완전히. 완전히는 아닌데 아무튼 그,
야, 여기 맞았네.
아, 아.
바깥쪽인데 아, 맨 아래 맞았어.
그러면 그나마 최프로님이 가깝네요.
아,
그치? 형 너무 위에 맞았다 그랬잖아.
나는, 나는 여기, 여기쯤 생각했거든.
그지? 내가, 내가, 이, 내가 이길게.
음, 아, 최프로님 이겼네. 아, 제가
프로님 승리.
내가 이겨야지.
그 우리 프로님한테 내가 커피 대접을 한번 하겠습니다. <laughs>
보통 시- 초보들은 그 헤드의 어느 부분에 좀 많이 맞나요?
백 퍼센트 안쪽이나 왼쪽 아닌가?
아, 네.
그러니까 내려와서 맞기도 전에 머리를 들어. 초보 때는 다 이 안쪽에 맞습니다. 그러다가 안쪽에 맞다가 점점 점점 가운데 맞기 시작하다가 이제 또 바깥쪽으로 맞아요.
다시 바깥쪽으로 갔다가
또 바깥쪽으로 맞기 시작하다가 다시 또 안으로 들어와서 어느 정도 이제 사격으로 따지면 탄착군이 형성이 된다 그러죠. 좁아, 적어지면서 좁아지면서 적어지면서 오백 원짜리 동전 크기 하나만큼 이렇게 맞으시면은 그냥 완전 이제 상급자 되는 거죠.
좁아지게. 음.
그 안에서 좀 삼, 사 년 차, 사, 오 년 차 되면 이 원이 좀 좁아지는 것 같아요.
제가 조금 설명을 좀 더 드리자면, 초보자분들이 근데 사실은 이런 숏아이언을 연습을 또 제일 하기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인 게 있는 게 재미가 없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고.
이거 내가 얘기해주고 끝냅시다.
아, 그래요? <laughs> 이렇게.
뭐냐면은 숏아이언 연습 안 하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?
뭐요?
거기까지 가질 못해.
거기까지 가지 못해.
<laughs> 진짜야. 드라이버랑 세컨 샷 쳐가지고 거기까지 한 두세 번, 세네 번 만에 가야 되는데 그 전에 이미 양파야.
<laughs>
그러니까 일단은 드라이버를 연습을 많이 하고 세컨 샷 연습을 많이 하는 게 맞고, 그러지 않으니까 이걸 연습, 연습을 안 하는 거야, 이거를. 이 필요성을 못 느끼려. 근데 중급자 되면은 티샷, 세컨 샷 치면은 근처까지 다 가거든? 그러면서 여기서 다 가가지고 거기서 또 철푸덕대고 이거 연습 안 했으니까 그동안에.
그쵸.
그래서 거기에서 중요성을 느끼기 시작해서 어프로치를 많이 하는 시기가 일, 이 년 차 되면 그때 어프로치를 연습 많이 하기 시작합니다.
음, 음, 그런 게 맞네요.
근데 그게 맞아. 그래, 그게 맞아. 초보 때 누가 와서 드라이버 치고 싶지, 이거 이거 똑딱이 하고 싶겠어 이거. 맞죠?
그, 맞, 맞는 것 같아요. 아, 그 <laughs> 아,
<laughs> 아 근데 진짜 재밌었어. 나 처음에는 처음에 <laughs> 이거 뭐 이런 거래 그랬거든요.
예.
다 하다 보니까 재밌네.
아.
네.
아무튼 오늘 재밌었다니 다행이네요. 제가, 제가 일단은 졌으니까, 음, 맛있는 커피, 음, 사드리겠습니다.
네. 고맙습니다.
네.
이글파이터 구독!
좋아요.
안녕.
안녕.